주님은 우리 왕이라.
네. 이겨놓고 싸우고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제목이 참 뭔가 맞지 않지만 그러나 사실인 걸 어떻게 합니까? 어느 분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날이 갈수록 살기가 힘들다고 하면서 요즘은 사는 것이 전쟁 같아요. 치열합니다. 치열하게 내가 싸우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맞는 얘기입니다. 예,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싸우는 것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성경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삶 자체가 싸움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의 후계자가 유서를 써놓고 세상을 떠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가 떠들썩했었죠. 참 그 사람 누가 봐도 능력 있고 성품도 매우 좋았습니다. 리더십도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굉장히 활동적이었어요. 또 가족도 있습니다. 자녀도 있고 아내도 있습니다. 집안 배경도 너무나 좋아요. 짐작할 수 있겠지만 너무나 너무나 좋은 집안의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질 만한 것은 모두 가진 사람, 이 세상에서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행복할 것만 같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자살로 생을 마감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왜 그가 자살을 해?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떻게 그런 사람이 자살할 수 있을까? 충격에 빠졌었습니다. 남긴 유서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 유서가 공개됐기 때문에 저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나의 잘못입니다. 여보, 당신에게 모든 짐만 남기는군요. 자녀들에게는 아빠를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어리석은 아빠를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유부는 금강산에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딸에게는 너하고는 시간을 많이 보내지 못한 것이 너무나 후회스럽구나. 엄마 잘 모시고 행복하게 살아라. 이렇게 유서를 남겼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는 한마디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14층에서 밑으로 뛰어내려서 자살을 했습니다. 나중에 알아보니까 기업의 어려움 때문이었어요. 그 많던 것 가진 사람도 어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기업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살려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우고 싸우고 싸우다가 결국은 나자빠진 것입니다. 포기하고 자살로 생을 마감한 것이에요. 이게 인생이란 얘기입니다. 성경에 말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은 싸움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싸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살아가는 인생 그 자체가 싸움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인생은 싸움이다라고 표현하는데 우리 성도의 삶은 어떤 삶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이겨놓고 싸우고 있다라고 한번 따라해서 성도는 이겨놓고 싸우고 있다. 예, 뭔가 맞지 않는 말이지만 오늘 본문은 그걸 말하고 우리 성도는 이미 이겨놓고 지금 싸우고 있다. 안 맞는 말이지만 사실은 걸 어떻게 합니까? 최후 승리를 주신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우리를 이기게 해주시기 때문에 싸우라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58절 보면 주님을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렇게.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주님을 붙들고 싸우라 이 뜻이에요. 주님을 의지하고 수고하라 이 같은 말이 있습니다. 주님을 붙들고 싸워봐라. 주님을 붙들고 수고하라 이 말입니다. 주님께서 죄와 허물과 싸우고 이기셨다네요. 이미 이겨놓으셨답니다. 질병과 싸우고 이기셨고 저주와 싸우고 이기셨고 죽음과 싸워서 이기셨대요. 모든 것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이제 우리도 죽음을 이겼다 이 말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후 승리자가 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얼마든지 어려운 문제가 왔을 때 싸워서 이길 수 있다 이 말을 오늘 본문에 다 들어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언젠가는 천국에 도달하지만 이 땅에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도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고 얼마든지 그 어려움을 이겨서 싸울 수 있다. 이 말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인생이 그러니 이 땅에서 좀 어려움이 왔다고 할 때 흔들리지 말라고. 오늘 본문에 흔들리지 말라고 얘기잖아요. 질병 때문이라도 힘들어도 흔들리지 마라. 위기가 찾아와도 가정에 문제가 생겨도 자녀 때문에 피눈물이 흘린다 할지라도 고통스러울 때도 흔들리지 마라. 심지어 지금 나의 인생이 진흙탕 속에 빠져있고 깊은 수렁에 빠져있을지라도 내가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고통스러울지라도 흔들리지 마라. 심지어 죽음 앞에 놓여 있다고 해도 마음 졸이지 말라. 예, 이미 우리는 최후 승리를 받았고 이 땅에서도 그런 어려움쯤은 주님이 도와주시면 얼마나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죽지 마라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마음 졸이지 말고 주님의 일에 오히려 많이 힘을 써라. 그래서 나중에 최후 승리를 받았을 때에 그때 상급과 칭찬을 기대하며 살아가라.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저 여러분은 그래서 말씀대로 최후 승리를 가진 자답게 살 필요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렵다고 힘들다고 해서 무기력하게 살 수는 없는 노릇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내야 되겠습니다. 이긴 자답게, 이미 이겼다고 하는데 이긴 자답게 살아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겨놓고 싸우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최후 승리를 얻을 때까지 언젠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잖아요. 최후 승리를 얻은 그날까지 우리는 이 땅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싸워야 하는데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과 싸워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로 성도는 죄와 싸움을 해야 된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 말씀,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이 말은 뭐냐면은요, 피 튀기도록 싸우란 얘기예요. 죄에 대해서는 피가 튀기도록, 피가 튀기도록 처절하게 싸우라. 이거 죄에 대한 우리의 자세입니다. 죄와 싸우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하고 싶지 않더라도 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죄와 싸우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라면 내가 좋아하고 하고 싶더라도 잘라내는 것이 바로 죄와 싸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라는 명령에 참 안 맞는 것 같아도 그렇게 하려고 무진 애를 쓰는 것이 바로 싸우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항상 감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망하더라도 감사로 가십니다. 분명한 조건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영생이 있기 때문에 감사로 가신 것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려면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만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 없으면 안 된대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하신다면 내가 정말 이 땅에서 나를 통해서 예수의 향기가 드러나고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기로, 누가 나를 봐도 당신 때문에